점령. 목표를 점령하고 방어. 찰리에 있다. 대기하라.
바로 따라간다.
찰리 확보 완료. B를 지원하라.
수류탄!
레스토랑의 적이다.
B에서 아군을 지원하라.
재장전 중!
브라보를 뺏겼다.
바로 따라간다.
화학 건물에
장전한다.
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출현. 주의하라.
여기다! 재장전 중!
목표를 둘 잃었다. 이동해. 무인 정찰기 비행 준비 완료.
정찰이 필요하다.
여기는 펠콘 2요. 확인했다.
아군 보급품 접근 중. 알파 확보 중.
재장전 중! 수류탄!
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출현.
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.
B 확보 중. 브라보 확보 중. 아군 순항 미사일 발사 완료.
망할 자식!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좋아. 재장전 중!
중앙의 적이다.
바로 따라간다. 이제 좀 쉬어.
중앙의 적이다.
움직임 포착. 막고 있다.
알파 확보 중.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출현. 주의하라. 알파 확보 중. 알파 확보 중. C에서 팀 지원해. 알파를 지원해. C를 뺏겼다. 알파의 적이다.
수류탄 투척.
이동하라. 거점을 공격해. 우리가 지고 있다.
레스토랑의 적이다.
브라보 점령 중. 놈들이 반은 승리했다. 빨리빨리 움직여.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. C 확보 중.
여기는 벨콘 3호 확인했.
적 보급품 접근 중.
레스토랑의 적이다.
장전한다. 탄창 교체.
알파 확보 중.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 알파를 점령했다. 지원해.
무인 정찰기 연료가 바닥났다.
찰리를 뺏겼다. 브라보 점령 중. 호버젯 배치 준비 완료.
오스맨 32 도착했다. 대기 중.
목표를 둘 잃었다. 이동해.
확인했다.
통제권을 잃었다. 더는 못 버틴다. 선체가 손상됐다. 추락한다.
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A를 잃을 것 같다. 적 드론 공격.
맞았어.
적 감시 포탑 활성화.
레스토랑의 적이다. 썬더 13 작전 지역 진입.
알파의 적이다. 이동하라.
화학 건물의 적 발견. 대치원다.
적 보호군으로 접근 중.
당했다. 조종 불가. 추락.
적 감시 포탑 활성화. A를 지원해. 아니다. 놈들에게 쓴맛을 보여줘. 브라보에 있다. 대기하라.
화학 건물의 적 발견.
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출입. 무인 정찰기 비행 준비 완료.
여기는 펠콘 3호 확인했다.
임무는 실패했지만 살아남았다.